오늘 아침 우리가 묵상할 말씀은 시편 백사십칠 편, 시편 백사십칠 편 일 절부터 육 절까지를 <clears throat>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시편 백사십칠 편 일 절에서 육 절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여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우시며 이스라엘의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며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그가 별들의 수효를 세시고 그것들을 다 이름대로 부르시는도다. 우리 주는 위대하시며 능력이 많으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시도다. 여호와께서 겸손한 자들은 붙드시고 악인들은 땅에 엎드러뜨리시는도다. 아멘. 예, 아침에 아마 눈길 때문에 예, 이렇게 좀 불편하셔서 오시는 분들이 지체가 되는 것 같습니다. 어, 보니까 동쪽에 계신 분들이 세 가정 오셨고 <laughs> 중앙에 계신 분이 한 가정 오셨고 어, 서쪽이 오늘 <laughs> 상태가 매우 심각합니다. <laughs> 아마 그쪽 도로 사정이 예, 안 좋은 것 같은데요. 어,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백사십칠 편은 이제 백사십육 편부터 시작이 돼서 시편의 제일 마지막 그 다섯 장 할렐루야라고 하는 주제의 예, 시입니다. 노래고 또 기도이지요. 어, 시편이라고 하는 이, 이 책은 모두 이제 백오십 편의 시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시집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 사람이 썼지요. 대표적으로 다윗이 많이 썼고, 뭐 솔로몬 같은 분도 계시고, 또 모세의 기도도 등장을 하고, 그리고 특별히 이스라엘 성전에서 찬양 봉사를 했던 분들, 어, 뭐 십가연 뭐 이런 이름들도 가끔 나오죠. 찬양 봉사했던 사람들인데 이런 분들이 또 불렀던 기도 찬송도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랜 세월 동안 이스라엘 민족이라고 하는 이 신앙의 공동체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 어떤 마음으로 예배를 드렸고 어떤 마음으로 또 기도를 했고 하나님 앞에 나갈 때 그들의 마음이 어땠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굉장히 좋은 말씀입니다. 우리가 시 그러니까 좀 어렵게 생각을 하고 또 익숙하지 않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이게 그냥 기도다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아, 이런 식으로 기도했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의 그 중심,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을 담아놓은 시집인데 그 시편의 제일 마지막 다섯 편은 다 할렐루야라는 이름으로 시작을 합니다. 백사십육 편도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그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백사십칠 편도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하다. 백사십팔 편, 사십구 편, 오십 편 다 할렐루야라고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런 거죠. 그 어떤 의미에서 보면 할렐루야라고 하는 말 자체도 좋은 뜻이기도 하지만은 이스라엘 민족이 이 신앙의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예배하고 모든 것을 끝내고 항상 그들의 마음에 마지막으로 남았던 것은 하나님을 찬양하자. 하나님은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시다 하는 것으로 항상 그들의 기도와 예배와 마무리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도 예배를 마칠 때쯤 특별히 주일 예배를 생각해 보면 그날 우리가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그 말씀에 우리가 화답하는 내용의 찬양을 같이 합니다. 그리고 그 찬양의 내용들은 대부분 하나님 우리가 오늘 들은 이 말씀을 따라서 이렇게 한번 살아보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힘을 주십시오. 우리와 함께 해 주십시오. 그러면서 하나님의 능력과 인도하심을 우리가 함께 노래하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할렐루야라고 하는 말을 쓰지는 않았어도 마음의 중심은 하나님에 대한 찬양으로 예배를 마무리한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노래하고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이유를 대보라 그러면은 이거는 뭐, 어, 끝도 없이 우리가 어, 말할 수가 있겠죠. 우리 찬송가 가사 중에 보면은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하나님의 은혜를 다 기록할 수가 없다. 그런 내용의 찬송이 있습니다. 이 옛날 이제 우리 어른들이 즐겨 부르는 찬송이라 요즘 세대들이 잘 모르기도 하고 우리도 요즘은 찬송가를 부를 일이 많지가 않아서 좀 잊어버리고 있는 찬송이기는 하지만 참 그 가사가 단순하면서도 정말 그렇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늘을 두루마리로 삼고 바다를 먹물을 삼아서 우리가 글을 쓴다 한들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 은혜를 우리가 다 기록할 수가 있을까? 그것이 그 찬송을 지으신 분의 고백이었고 또 그 찬송을 부를 때마다 우리도 공감하는 그런 어, 내용입니다. 우리가 읽은 이 시편의 기자도 하나님께서 그 별들의 수효를 세시고 그것들을 다 이름대로 부르신다. 이런 표현이 있는데 하나님이 우주에 모르시는 것이 없고 하나님께서 하실 수 없는 일이 없을 만큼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위대하신 하나님.
들에 피는 작은 들꽃 하나 속에도 생명의 신비가 담겨 있고, 또 우리가 살아가는 이 자연의 이 계절의 변화 속에서도 숨어있는 하나님의 솜씨들을 우리가 봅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백사십칠 편 특별히 일 절에서 육 절을 쭉 읽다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하다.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 마땅하다. 왜냐하면 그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세우시고 별들의 수요를 세우시고 위대하시고 능력이 많으시고 지혜가 무궁하시고, 우리가 흔히 하나님에 대해서 고백하는 많은 내용들이 쭉 등장을 하는데 하나님 얼마나 위대하냐, 얼마나 대단한 분이냐는 거죠. 이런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으면 누구를 우리가 찬양하겠냐, 이런 얘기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육 절을 보면 겸손한 자를 붙드시고 악인들은 땅에 엎드러뜨리시는도다. 우주를 지으시고 우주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겸손한 그 한 사람에 대하여 깊은 관심을, 애정을 가지고 계시다. 그런 고백을 하는 거죠. 하나님이 위대하시는 것을 다 아는데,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악인을 벌하시고 선한 자에게 상을 주시고 이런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우리가 다 잘 아는데, 그 하나님이 나처럼 연약하고 겸손한 한 사람에 대하여도 동일한 관심을 가지시고 애정을 가지시고 살피신다. 그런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마치 무슨, 무슨 느낌이냐 그러면은, 저는 뭐 그런 적이 별로 없기는 합니다만은, 유명한 분들이 있는 무슨 강연회라든가 무슨 콘서트라든가 뭐 대중 뭐 팬들과의 만남이라든가 이런 데를 좋아하는 분들이 가지 않습니까? 대단한 분이 뭐 클리블랜드에 온다. 그래서 뭐 저 다운타운에 있는 농구장에 모여서 이제 그분의 강의를 들으려고 수많은 사람들 운집해 있단 말이죠. 뚫어지게 그 사람을 쳐다보는 거죠. 그런데 어느 순간 그 사람과 내가 눈이 마주치는 거예요. 어느 순간. 모르죠. 그분이 나를 알고 봤는지는 모르겠으나 어느 순간 그 유명한 그 대중 가수의 눈과 내 눈이 마주치는 거죠. 그럴 때 여러분, 우리가 느끼는 그 전율이 있지 않습니까? 야, 저렇게 대단한 사람이, 저렇게 위대한 사람이 나와 눈이 마주쳤다. 그분이 나를 봤다. 뭐 나의 착각일 수도 있겠지만 그런 느낌을 받는 거죠. 위대하신 하나님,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이스라엘을 세우신 하나님, 저 하늘의 별들의 이름을 다 아시고 수요까지 세시는 그 하나님이 나를 주목하신다. 나의 관심을 가지신다. 나의 하나님이시다.
저는 그래서 이 육 절의 말씀이 좀 마음에 많이 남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나에게 관심을 가져주시고 나를 주목해 주시고 겸손하게 걸어가는 그 사람을 붙들어 주시고 동행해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바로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다. 위대하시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그 위대하심으로 나의 삶과 나의 인생과 나의 걸음을 똑같이 위대하게 만들어 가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오늘도 그 하나님의 손에 우리의 손을 얹고 그 하나님의 발에 우리의 발을 얹어서 그분이 가시는 길에 그분과 함께 동행해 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우리 모든 인간이 마땅히 해야 할 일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다면 세상에 우리가 누구를 경외하고 누구를 찬양할 수가 있겠습니까? 높으신 하나님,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바로 저희들을 주목하시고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저희들의 이름을 기억하시며 마치 저 하늘의 수많은 별들을 세시며 이름을 부르시는 것처럼 저희들의 이름을 불러 주님 앞에 세워주신 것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무엇이길래, 우리가 어떤 사람이라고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에게 관심을 가지시고 살피시며 은혜와 사랑으로 돌보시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 믿음의 선배들의 고백처럼 하늘을 두루마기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다 기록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 속에 저희들이 한 걸음 더 다가가겠습니다. 저희들의 마음을 살피시고 저희들의 생각을 지키시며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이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을지 저희들에게 필요한 지혜를 주시고 믿음을 주시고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들 중에 몸과 마음에 찾아온 연약함으로 고통하며 외로워하며 힘들어하는 주의 종들을 기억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들의 침상에 찾아가 주시고 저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며 저희들에게 힘과 소망과 그리고 능력이 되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생사가 하나님에게 있음을 알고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 앞에 오늘도 가난한 마음으로 그러나 믿음의 담대함을 가지고 나아가는 귀한 주의 종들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좋지 못한 기후 가운데서 생업에 어려움이 없도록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삶을 도우시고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